둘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수류탄 날린다. 링이 가깝.
누구 왔다. 야, 나는 죽었다. 얘들아, 얘들아. 진짜 개노잼이야. 1등 못해. 얘 1등 못해. 절대 못해. 와, 진짜. 우와!
牛逼！我操，你是我的神。
샌드위치 맛 좀 봐라. 마더로드 폭격.
아, 이거 약간
머리 조심해라.
저쪽 좀 살펴봐요, 친구.
너클 클러스터 발사.
그래플 사용 중.
장전 중.
뒤지게 안 보이네.
하나 쓰러뜨렸다.
케어 패키지 진입 중. 저기 케어.
퓨즈민수 컷!
우리 새 묘기를 조심.
<laughs>
중거리용이에요.
총 쏘는 거야.
공격당하고 있어요, 친구들. 적의 실드를
적의 분
퓨즈민수 킬리더!
쏘겠다.
저 당했어요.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적을 해치웠어.
적과 마주쳤어요.
실드를 쏘겠어.
아, 진짜 개 짜증나네. 우리끼리 안 싸워도 됐는데 갑자기 얘네가 우리한테 붙은 건가? 가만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나 핵 장착되고 왔어.
여기 멍청이 하나. 너클 클러스터 공격.
얘들아, 일로 와봐.
여기로 가자. 너클 클러스터 배치. 퍼스트 블러드. 벌써 날뛰고 있나 보군.
아!
적 쉴드를 부쉈어.
링은 아직 멀리 있는데 1분이면 다치겠어. 달리자고. 저기 멍청이 한 놈.
해당 지역을 스캔 중.
몰라.
링이 멀리 있다.
아, 찌라, 이거를 왜 지자.
장전 중. 어떤 멍청이가 나를 보고 있다.
아, 얘들아, 이거를 진짜 왜 지냐. 질 게 아니잖아. 내 그가 떨어졌어.
탱크가 떨어졌다.
라따뚜이 잘하죠. 라따뚜이 잘해. 공식 핵 뭐가 무서워요. 안 무서워. 똑같지. 아, 근데 약간 사나워 보여서 그런 건가? 그러면은 그때 착해 보이려면 안경을 쓰면 돼요. 그러면은 덜 무섭죠? 그러면 좀 착해 보이죠?
적을 발견했다.
얼른 얼른 얼른! 얼른 얼른!
간다.
얼른 얼른! 얼른 얼른! 지금 지금!
마더로 발사. 하늘이 무너진다. 너클 샌드위치. 적 쉴드에 금 좀 내주지. 너클 클러스터 공격.
사격 중이다.
날린다. 아크스타 발사한다. 테르밋 간다.
적을 처치했다.
불쌍띠.
장전 중. 적을 해치웠어.
얘 도망갔냐? 아, 근데 인원이 되게 희한하네? 나도 램파트 마더로드로 가둘 때가 기분 째지.
너클 클러스터 배치.
여기 중량 확장 레벨 4예요.
여기 광대하나.
잘 쏘냐? 차라 잘 쏘네? 하운드랑 페파 이거 두 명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얘네?
분신해 보내지.
야, 그래봤자 지금 왼쪽으로 오는 거 아니야? 아, 여기 있다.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장전 중.
너클 클러스터 배치. 너클 클러스터 배치. 마더로 나가신다. 장전 중.
이거는 가야 돼. 이거는 가야겠다. 야, 이거는 잡으러 가자. 이거는 진짜 개띠꺼운데? 이거 애들 안 붙어서 나도 못 붙겠네. 나만 가면 또 아!
봐요, 친구. 이거 주세요. 운이 좋은 걸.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잖아.
네, 업그레이드.
최고민수다. 아싸, 나 윙맨.
난 저 지점을 목표 알아들었어. 저쪽으로 이동합시다.
아, 들어왔다.
총 맞고 있다.
네, 아까 걔네다.
충전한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고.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싸가지 없는 게 여기만 보면 또 안 될 것 같은데요?
아크스타 투척. 적 발견.
적의 쉴드 부쉈다.
적의 실드를 부쉈어요.
너클 샌드위치
<laughs> 퓨즈민스카!
두 군데 남았어.
불쌍해.
지금
아! 잘 맞추면 다 라따뚜이지심.
저쪽에 나쁜 놈들이다.
램파트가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실드 충전 중.
너클 클러스터. 젠장, 다른 분대가 끼어들었다.
<laughs> 우왕좌왕 난리 났죠? 우왕좌왕 난리 났죠 그냥? 램파트면 어떡? 아! 저 차라 새끼! 아, 새끼 차라 진짜 개거슬리네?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찢어주지. 마더로드 공격이네. 다들 고개 숙여.
아, 얘네를 좀 내보냈으면 좋겠는데 내 생각에 쟤네를 그래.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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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적의 쉴드를 부쉈다.
라라 이거 새끼 또 꺼드럭거리는 거 보소?
적의 쉴드를 부쉈다. 광대는
차라 새끼가 진짜 돌았나 진짜!
공격받고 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우마이 이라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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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세.
수류탄 발사. 적의 쉴드를 찢어주지. 이쪽에 적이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아, 이라샤이 아니라샤이 선파티. 노노노노. 이 새끼들 이거 왜 정리를 못했어?
너클 클러스터 공격. 쉴드를 부수었다. 여기로 이동하자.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너클 샌드위치 맛 좀 봐라. 10초 남았다. 링까지 각.
아우 오 최고가 아니라 나 누구야? 퓨즈민수 승리. 라따뚜이 에펙 잘하지? 잘했어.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이거 살린다.
운이 좋. 마드로 공격. 너클 클러스터 배. 어이, 여기 적. 이쪽에 광대가 보인다.
아, 이렇게 미라지
여기 적이다. 뒤통수 조심해라.
어디로 떨어졌냐 얘?
광대놈 하나 처치.
안돼! 안돼 안돼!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적의 쉴드를 부숴. 저기 광대 한 놈.
아니 진짜 피일인데 얘네? 와, 얘네 진짜 피일이에요! 아씨 다 로우예요! 다 로우예요 진짜로. 아니 근데 그러면은 저 라라는 누구야? 얘네 그냥 another구나. 인원이 페파 짚라인이 있을 수가 없잖아.
치료 중이다. 근처에 적이 보인다.
아, 이게 왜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죽었어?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아크스타 공격.
아, 진짜 미쳐버려.
클러스터를 쏘겠다.
죽었다.
치료 중.
링사했다. 이거 링사 얘네, 아 얘네 아니다.
치료 중.
이거 타서 어디로 가시려고?
남았어.
이걸 어디로 가세요? 아우! 아우, 햇님! <laughs>
마법 공격이다. 저쪽에 바보 하나 있다. 운이 좋.
아, 저거 좀, 햇님! 아우, 저거 아주 필인데.
저쪽에 바보 처치하라.
잡았다.
이게
아유, 형님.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가까워.
와, 뒤질 뻔했네, 이거. 이거 얼른 빠지죠? 자, 이게 라라랑 레버넌트랑 퓨즈니까는 왜 이렇게 빡세냐? 뭐가 왜 이렇게 빡세지? 희한하네?
충전한다.
아니, 이거 일단 올라가야지.
여기로 가는 건 어때?
일단 올라가야지, 형님. 여기 없으면은 나이스예요. 여기 있었으면 우리 뒤졌음.
여기 멍청이 하나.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아, 이거 안 죽네.
장전 중. 너클 클러스터 공격. 여기 광대 하나. 어떤 멍청이. 장전 중. 군대 하나를 피바다로 만들었다.
와, 잡았다, 이거.
여기에 멍청이 하나. 장전 중.
얘네 어디서 온 애들이지? 이 오케인 어디서 온 애냐, 이거? 어, 나이스, 나이스. 팀 싸우고 뿔분대인데? 내놔!
적 저놈. 젠장, 다른 군대가 끼어들었다. 마다로도 폭격한다. 저쪽에 멍청이 하나.
왓슨 팀이구나. 얘네가 아까 그 지붕에 있는 왓슨 팀인가봐.
쉴드를 충전한다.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저쪽에 방어탄.
아, 이거 안 되나? 아, 세 군데라서 안 가는 게 낫겠다. 아, 근데 이거 우리가 쓰는 데가 자리가 너무 좁은데?
부활 비컨 배치. 비밀 다른 군대가 끼어들었다. 너클 클러스터 충전한다.
아, 열받아. 황금 헬멧이라 뒤졌어. 부활 비컨이 무슨, 부활 비컨을 3개나 갖고 있어, 우리 팀은. <laughs> 우리 팀. 얘네가 좀 개띠껍거든요?
너클 클러스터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클러스터 발사. 적 너클 클러스터 배치.
돈 빠지고 궁 이제 탈 텐데? 아, 얘네 내려왔다.
수류탄 공격. 수류탄 투척. 너클 클러스터 배치. 아크스타 발사한다. 아크스타 공격. 적 처치.
근데 이거 얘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미친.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김칠칠 폭주. 아, 레버.
여기에 적이 있다.
어떤 멍청이가 날 이쪽에 적이다. 장전 중. 적 분대를 몰살했다. 적의 실드를 부쉈다.
아, 라라 자생 썼다.
공격.
미친.
적이 광대한다.
라라 자생이야. 미친 거 아니야?
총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수류탄이 없네. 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이번 판 진짜 미쳤다. 나이스. 김칠칠 분노의 폭주 flatline으로 우승. 3000딜 퓨즈 킬리더 퓨즈 민수가 성공. 챔피언 따라. 아, 3000딜 아니네. 깨비 344점이면 나 75라고 하시네. 나 자생 성공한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처음 봤어. 나 맨날 라라 자생할 때 개처받는 것만 보고 자생 성공하는 거 진짜 처음 봐.
승리로 이끌겠어.
나대야.